아, 지금, 지금 사용하는 낚싯대는 이번에 새로 구매한 그 캐스트킹의 블랙호크 투라는 낚싯대인데요. 접이식 베이트 릴입니다. 근데 뭐 릴, 릴 시트나 이쪽, 음, 손잡이 그립이나 다 좋은데 일단 딱 첫 수감이 굉장히 무거워요. <laughs> 깜짝 놀랐고, 접이식이다 보니까 이제 안으로 접혀 들어가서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무게는 어쩔 수 없다고 치는데, 음, 가이드가 조금 단단하게 이제 디자인해서 만들려고 하긴 한 것 같은데, 이쪽 끝에 가이드, 아래쪽 가이드는 괜찮은데 이쪽 끝에 가이드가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가이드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음, 이렇게 막 강력 추천하고 싶은 퀄리티는 아닌데, 아무튼 접히는 낚싯대 치고 베이트 릴이지만 길이가 일단 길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육 점 팔 피트? 네, 육 점 팔 피트. 접히는 낚싯대가 긴 것도 있는데요, 육 점 팔 피트라는 길이 치고는 무게가 무거운 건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제 육 점 육 피트 bait rod one piece나 two piece보다는 확실히 무거워요. 그립도 괜찮고, 일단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차 안에다 두고 쓰고 있어요. 근데 가이드 일, 이, 삼, 사 top 가이드 포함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이쪽 가이드가, 이 아래쪽 가이드는 뭐 양쪽으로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위쪽 가이드가 접으면서 이 접이식 낚싯대는 이렇게 툭툭 치게 되잖아요. 아래로 이렇게 툭툭 치게 되거든요. 이게 뺄 때는 살짝 뽑았다고 해도 넣을 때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툭툭 치게 되는데, 그렇게 치다가 가이드가 뭐 위에 가이드 쪽에 이제 충격을 받거나 이러면 휘어질 수 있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고, 수납할 때 이렇게 막 가이드가 많고 좀 약하고 이러다 보니까 막 구겨서 넣고 이런 게 아니고 좀 정성스럽게 좀 수납해야 되는 그런 단점도 좀 있습니다. 베이트 릴을 사용하는데 one piece, two piece 못 쓴다, 아니면 수납이 안 된다, 꼭 접혀야 된다 하시는 분이 베이트 릴 좀 긴 거 쓰고 싶으시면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가이드는 좀, 어, 수리를 염두에 두고 구매하시는 편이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가이드 오래 그냥 멀쩡하게 쓰고 싶으시면 그냥 쫙 펴놓고 원피스처럼 쓰고 어쩌다가 한 번씩 감아서 수납하는 뭐 그런 용도. 네. 자주 폈다 접었다 하시는 분들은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낚시 중에 이렇게 낚싯대 설명하면 이건 티비에다 통째로 올리고 낚싯대 설명하는 부분은 리뷰에다 다시 까서 따서 올리고, 원래 그 티비랑 뭐 리뷰 채널이나 이쪽은 티비에다 다 올리고 그 안에 있는 거 따서 이렇게 올릴 생각으로 별도로 채널을 만든 건데, 어쩌다 보니까 리뷰 채널은 multi-tool 리뷰 채널이 되고, 라디오는 <laughs> 말없이 그냥 찍은 거 이런 거 올리게 되고, 순돌이는 집에 있는 거 찍게 찍어서 올리게 되고, 채널이 그렇게 됐네요. 티비 채널이 메인인데 메인 채널은 <laughs> 제일 소홀하고 나머지 채널에 이렇게 업로드를 더 자주 하니 뭔가 지금 주객이 전도되긴 했는데, 하여튼 올해부터는 이천십구 년에는 티비 채널 업데이트 많이 할 거예요. 이것저것 아주 아저씨 일상을 아주 졸리게 그리고 <laughs> 지루하고 길게 아, 광고 많이 넣어서 영상 많이 올리, 올리겠습니다. 지금 로드가 미디움 액션인데 어, 이것저것 다른 로드의 평균 값으로, 그냥 제가 써본 것의 평균 값으로 따지자면 미디움보다는 조금 하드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지그 헤드에 grub worm 달아가지고 우럭 같은 거 낚시하기에는 조금 하드해요. 근데 배스 삼 자 오버 사이즈부터는 제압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다.